오늘의 살림템 하울, 꿀템 대방출, 가그린, 세탁세제, 등밀이, 건조대 등 살림 필수템들을 소개합니다. 살림 고수의 선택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상쾌한 하루를 위한 선택. 가그린 스트롱 구강청결제 750ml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9% 할인 혜택으로 5,230원의 강력한 구강청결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흡착식 당근 샤워기 홀더. 깜찍한 캐롯 2개 세트가 파격 할인. 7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귀여운 디자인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효능의 민티드 고체 효소 세탁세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하고 상쾌한 세탁을 경험하세요. 간편한 캡슐 형태로 60개 입을 9,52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하게 등 시원하게 밀어주는 이태리 등타올. 29% 할인된 가격으로 5,890원에 만나보세요. 2개 입 구성으로 온 가족 등 피부관리도 문제없어요. 부드럽고 꼼꼼한 등밀이 타올로 상쾌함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이동과 보관이 편리한 빨래 건조대. 원터치 접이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사이즈로 이불까지 넣을 수 있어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.